자, 네, 안녕하십니까. 택견입니다. 자, 오늘은 길드 영지전이 있는 날이죠. 트라 길드 영지전 한번 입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관리하고 영지 입장을 한번 해볼게요. 자, 네, 입장했고요. 한 5분 정도 계시네요. 자, 네, 각자 이렇게 파티를 짜서 작전을 짜고 있습니다. 바로 영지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파란색으로 마크된 게 저희 팟이고요. 한번 따라가 볼게요. 자, 일단 이쪽에 거점을 먹어주고, 아, 작전 좋아요. 아, 네, 오더를 주시는 분이 계시네. 2시. 와, 체계적이다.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2시 쪽에서 한번 만날 것 같아요. 왔어, 왔어, 왔어. 자, 힐. 자, 좋아요. 코빨간 사춘기. <laughs> 코빨간 사춘기 처치. 자, 1시로 오더 주셨습니다. 아, 이쪽에 왔네요. 미드짱님. 자, 저희가 그래도 숫자가 많죠, 공격이. 뽀뽀왕님. 이쪽에 탈환 한번 해볼게요. 현재 불칸 30, 나이아드 40입니다. 아, 왔어, 왔어, 왔어. 오, 많다, 많다. 큰일 났다, 씨. 자, 빠방하게 힐을 줘야 되는데. 자, 살았어요. 살았어. 안돼, 안돼, 많다, 많다. 도망가자. 아! 자, 3시 쪽 오더 받았습니다. 일단 지원 갈게요. 이쪽에 거점 다시 탈환해야 됩니다. 자, 힐 없는 분들, 피 없는 분들 힐 좀 채워드리고. 아, 온다. 자, 일단 점령을 하면서 전투를 할게요. 나이스 샷. 자, 왔어요.
좋아요. 다굴, 다굴. 별의 로망 다굴. 아, 나이스 샷. 아, 한 방에 죽노. 아, 현재 불칸 50, 나이아드 40입니다. 아, 야, 많다. 저기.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자, 힐이 따라갈 수 있을까? 자, 이쪽에 보호막 하나 세워드리고. 뒤로 왔나 또? 깜짝이야. 아, 아까 나 죽인 카오루. 죽어라. <laughs> 자, 좋아요. 한시 밀자고? 오케이. 자, 여기 점령해 보겠습니다. 아, 무서워. 나한테 오지마. 무서워. 자, 이쪽에서 잠깐 대기 좀 하실게요. 자, 망치 소리. 나이스 샷. 아, 야, 많이 온다, 이제. 큰일 났다. 뒤쪽으로 살짝 빠져주고. 자, 관문 열렸습니다. 현재 불칸 60, 나이아드 30입니다. 야, 왜 피가 안 나냐? 나이스 샷. 자, 또랑. 나이스 샷. 자, 올라가 볼게요. 천천히. 자, 모모모모. 자, 밀장. 자, 여기다가 보호막 하나 세워주고 천천히 밀고 올라가겠습니다. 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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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여기 상당히 많은데? 아, 아프다, 아프다. Nice shot. Nice shot. 축복받은 아이. 야, heal, heal, heal. 아! 야, 많다, 많어, 씨. 아, 맞네, 씨.
야, 이쪽이 너무 밀리는데? 여기까지 들어왔는데 이제? 야, 안 돼. 큰일 났다. 안 돼, 튀어, 튀어, 튀어. 도망갈게요. 콧빨간 사춘기. 도망가야 돼. 도망자, 도망자. 안 돼, 안 돼. 때리지 마! 야, 씨. 나이스. 우리 편 잘한다. 자, 콧빨간 사춘기. 나이스 샷. 야, 내 집 좋다. 자, 이쪽에 다시 점령 가겠습니다. 아우! 아, 들이대지 말자. 아, 안 되겠다. 일로 와, 이씨. 카오루 맨날 나만 죽이려고 그래. 피해 다녀야지. 카오루 너 죽자, 나한테. 나이스 샷! 야, 용감한데. 자, 일단 이쪽 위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개많어, 씨. 자, 힐은 계속 채워드리고. 죽는다, 죽어. 아. 자, 꽃빨간 사춘기. 아, 많이 오네. 자, MJ, nice shot. 아, 또 중앙 먹혔어요, 또. 튀어. 야, 씨. 뭔 스킬이야, 저거. 아. 3시 쪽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들어와, 들어와. 현재 불칸 75, 나이아드 50입니다. 시간은 9분 35초 남았고요. 아, 이제 들어오는데 또? 아, 갈라고 하면 들어오노. 나이스 샷. 야, 진짜 뭐야 저거. 거신이야 뭐야. 야, 카오루님 투력 몇이냐? 얘 죽질 않냐? 아, 튀어. 야, 많이, 많이 온다. 받을라. 나이스 샷. 자, 어느 정도 막았는데, 자, 갑시다. 어디, 여기? 여기 지금 한 명밖에 없죠. 아, 대역전을 할 수 있을까? 이쪽 지원 가야 됩니다. 아, 멀어서 힐이 안 들어가나? 야, 씨, 많다. 튀어, 튀어. 자, 한 명 낚시 좀 할게요. 그만 땡겨라. 아. 중앙을 지금 시도를 하는 것 같아요. 자, 65대 60. 중앙 쪽 지원 한번 가볼게요. 튀어. 중앙 포기하고. 자, 왔어요. 오케이. 들어갑시다. 자, 75대 60. 나이스. 중앙 한번, 역전 한번 가봅시다. 자, 75대 60. 3분 30초 남았습니다. 자, 보호막 하나 써주고. 야, 튀어, 튀어, 튀어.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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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지원해야 돼, 지원. 빅피처님. 나이스 샷. 자, 75대 60. 3분 남았습니다. 아, 아파, 아파. 제발, 제발, 한번 봐줘. 안 돼, 안 돼. 아, 봐줘, 봐줘. 한 번만. 아, 씨. 자, 55대, 50대 50. 자, 1분 50초 남았고요. 트리니 9시로 가라네요. 야, 많다, 많다. 씨, 9시 못 가겠는데? 중앙, 중앙, 중앙. 일단 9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1분 20초 남았고요. 자, 50초. 이쪽에 먹을게요, 이쪽에. 9시 위쪽. 자, 우리 산나님 있고, 아, 자, 최대한 지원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점 탈환. 천천히 먹어갈게요. 나이스 샷. 좋아요. 30초. 30초면 먹나, 이거? 자, 나이아드 50, 불칸 40입니다. 거점 탈환. 요거 먹으면 60대죠, 저희. 자, 15초. 점령. 10초. 제발. 7초, 6초. 빨리, 빨리, 빨리. 여기, 여기, 여기. 3초. 2초. 1초. Nice! Nice shot! 이겼어요. <laughs> 대역전. 야, 105대 10에서. 와, 다이아 200개. 그리고 보상 상자 박스 받았습니다. 좋아요. 자, 네, 오늘, 대역전, 길드 영지전 재밌게 즐겨보았습니다. 아, 짜릿했어요. 마지막에 중앙 먹는 그림, 작전 좋았고. 자, 오늘 고생하신 트리니 여러분들이랑 저희 나이아드 진영 여러분들, 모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잉.